전시 공모하는데 왜 개인정보를 묻는 거죠? 제가 언제 태어났는지, 출생지가 어딘지, 국적이 뭔지, 거주지가 어딘지 왜 그런 정보들이 필요한 건데요?
안녕하세요. 비주얼 아티스트 에스텔입니다. 전시장에 가시면 작가를 설명하는 리플렛이나 도록에 작가의 탄생 연도와 탄생지 혹은 국적 등이 나와 있는 경우를 보시죠. 공모전 등에 지원을 하실 때 본명과 탄생 연도, 탄생 지역 혹은 국가를 적도록 되어 있어요. 이것을 표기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시장에서 작가의 탄생 연도, 탄생지, 국적 등을 표기하는 이유는 작품을 이해하는 데 다양한 시각을 제공하기 위한 것입니다. 작가 정보 표기의 목적은요, 작품과 작가의 연결성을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작가의 탄생 시기와 배경은 작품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시대의 사회적, 문화적 배경이나 작가의 개인적인 경험이 작품에 반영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작가의 작품 세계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작가의 출생지나 국적은 작가의 문화적 정체성과 세계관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작품의 주제나 스타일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어요. 작품의 역사적 맥락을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작가의 활동 시기는 작품이 만들어진 시대적 배경을 알려줍니다. 이를 통해서 작품이 속한 예술 운동이나 미술사적 흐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가 간의 비교를 해볼 수도 있는데요. 여러 작가의 작품을 비교 분석할 때 작가의 출생지나 활동 시기 등을 통해서 작품 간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또한 작가의 가치를 평가할 수도 있는데요. 작가의 명성이나 시대적 가치 등을 고려하여 작품의 가치를 평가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인상파 화가 예시를 들어볼게요. 십구 세기 후반에 프랑스에서 활동한 인상파 화가들은 빛과 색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이들의 작품은 당시의 사회적 변화와 과학적 발견에 영향을 받았고요. 이러한 배경 지식은 작품을 감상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나라로 예를 들어보자면 한국 전쟁 세대 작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한국 전쟁을 경험한 작가들의 작품에는요, 전쟁의 상처와 평화에 대한 갈망이 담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가의 삶의 경험이 작품에 직접적으로 반영된 사례입니다. 따라서 작가의 탄생 연도와 탄생지, 국적 등의 정보는요, 작품을 단순히 시각적인 대상으로 보는 것을 넘어서 작품 속에 담긴 의미와 작가의 의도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관람객은 작품과 작가, 그리고 시대적 배경 사이의 연결성을 파악하고 더욱 풍부한 감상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도 눌러주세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스페셜한 하루 되세요. 안녕!